자, 오늘은 에스코넥을 좀 유심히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게 에스코넥 일자리 창출과 관련된 주식이죠. 근데 이게 저항대가 2600원대 있기 때문에 지금 출발한다 할지라도 이건 오늘 저항대까지는 좀 구간이 꽤 남아 있어요. 그죠? 그러니까 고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오늘 유진로봇, 그죠? 유진로봇. 자, 이렇게 좀 정리를 해드릴게요. 자, 오늘 하루도 성공 투자하시고요. 오늘 에스코넥 좀 유심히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그죠? 에스코넥. 대성파인텍도 지금 분수식 상승이 한번 나올 수 있는 자리대입니다. 그죠? 그럼 두 가지 종목을 압축을 좀 해보자면 대성파인텍, 그 다음에 에스코넥, 요 두 종목으로, 그죠? 압축을 좀 시켜볼게요.